내 의지에
딜러 없어, 딜러 없어.
좋을 거다.
나이스.
좀 재밌지.
재미라뇨. 저 지금 빡게 말려고 <laughs> 한조하는 거거든요.
아니야, 아니야.
저의 한조를 지금 즐겜용으로 지금 생각을 하신다. 야, 겐지, 겐지, 겐지. 겐지, 겐지, 제발. 나이스. 한 명은 저 아닌가요? 링크는 그쪽한테만 드렸거든요, 제가.
그치.
그런 것 같은데? 근데 이 조회수, 그 시청자 수가 중요하신가요? 중요하지도 않은 걸로 저를 혼돈시키지 마세요.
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.
너 왜 그래?
On.
너 왜 그래?
Mute.
야, 올려, 올려, 가서 올려. 아, 야, 못 올리겠다, 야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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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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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나이스.
어머, 야, 뭐야?
엄마가 없으니까요.
뭐야?
Lek.
세우는 거 그거.
그냥 안 돼. 어딜 갈라고.
나이스. 뒤에, 뒤에, 뒤에.
나 지금 쓸게. 뽕 줄래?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응, 고맙고.
살아.
남은 시간 60초.
아, 씨발, 공수포 뒤에 있었어.
이렇게 기다리면서 대기 시간에 음악 듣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뭐 듣지? 모기, <laughs> 모기가 있다면 오키 오키. 모기송 간다.
죽여. F 킬라로 난 죽어. 모기 모기 내 모기.
목이버섯 맛있죠.
<laughs> 뭐야? 역시 모기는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야, 영훈이가 다 죽인대.
선택은 모질서요.
여기 이렇게 딱, 딱, 딱 해가지고
따따따요?
들어갔다.
따따따따따따따따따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미쳤나, 뭐.